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증권사 출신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칠 년 주식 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그룹주입니다. 에이치엘비 이놈의 나노코박스는요, 긴급사용 승인이 나올 듯 말 듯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참 영상 찍을 때마다 저는 참 난감해요. 현재 오십이 주 최저가 기록을 찍었습니다. 정말 징글징글하죠? 그렇죠? 어, 작년 구월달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은요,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넘는 계좌 손실로 정말 속 많이 썩으실 텐데, 어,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안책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에이치엘비 주가 차트부터 볼게요, 여러분. 자, 지금 구월달 이미 조정을 한번 받은 만큼 최근 한 달 코스피 지수가 십오 퍼센트 하락한 거에 비해서는 에이치엘비 올 일월달 하락세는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어, 일월달 고점 대비 십 퍼센트 하락세는 지수보다 어떻게 보면 선방을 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 상황인데요. 현재 나노코박스 임상 데이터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자, 시간 문제이다라는 것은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는 사실입니다. 어, 결국에 나노코박스는 조만간 베트남 정부의 긴급사용 승인을 받을 거라고, 단기 강한 주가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좋은 종목이다라는 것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승인이 늦어지면서 지연이 되면서 이렇게 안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지만 여러분 그래도 지금 긍정적인 신호가 잡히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신호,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대규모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외국인, 기관 지금 모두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매수를 지금 해주고 있고, 이게 지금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현재 엘지엔솔 상장으로 정말 이슈가 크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기존 종목들을 팔고 전부 이 엘지엔솔을 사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많은 종목들이 이 엘지엔솔 때문에 빠지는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에이치엘비 관련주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를 팔고 엘지엔솔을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들어오고 있다. 매수세가 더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은 정말 의미가 있다는 거고요. 에이치엘비 그룹주는 상장 전후로 계속 이렇게 매집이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번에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면서 우리나라에도 확진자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미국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했던 항체 치료제 이 종이 현재 오미크론에 효과가 없다라고 나오면서 거의 뭐 폐기 수준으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미크론에 효과가 있는 백신 치료제에 기회가 오는 겁니다. 현재 우리에겐 이렇게 긍정적인 기사가 나왔어요. 자, 프랑스 발네바 백신 오미크론 변이 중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기대감이라고 해가지고 발네바의 코로나 후보 물질이 오미크론 변이에 효과가 있다는 것으로 지금 결과가 나온 상태죠. 이런 긍정적인 이슈로 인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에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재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오미크론 변이에 효과가 있다는 내용으로 발표가 나오면서 지난주 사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베트남에서는 나노코박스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만큼 이 긴급 사용이 된다면 삼 차 접종에 나노코박스 백신을 도입할 기회가 생길 것이라는 이 기대감을 크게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주인 뭐 에이치엘비와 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넥스트사이언스 이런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발네바 나노코박스가 오미크론 위기인 동시에 기회를 갖기 때문에 잘만 공략을 하신다면 긴급사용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기사 보신 것처럼요. 발네바는 삼월에 유럽에서 승인 여부가 결정이 나올 것입니다. 유럽에서 승인이 나면요, 유럽에만 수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나 남미 이런 전 세계적으로 수출이 되겠죠. 또한 발네바는 안정성이 높다고 나왔기 때문에 수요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더군다나 보관 방법도 기존 알엔에이 보관 방식보다 용이하기 때문에 저소득 국가에서도 배포가 가능할 것이고요. 어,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현재, 어, 생산부터 유통, 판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오미크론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난리죠. 과연 나노코박스가 우세종인 오미크론 보호 효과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어, 시장에서는 현재 불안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뜬금없이 리보세라닙이 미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오지 않는 이상 결국 나노코박스가 언제 긴급사용 승인을 받느냐, 그리고 오미크론 보호 효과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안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 금요일 제 계좌입니다. 제 계좌 보시면요. 여기에 에이치엘비, 우리의 에이치엘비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매수 진행을 했고요.
저는 에이치엘비 삼만 삼천 원 이하 가격대라면 어, 큰 리스크가 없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에서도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문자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날 바이오 리더스 수익률 보시면 삼십오 퍼센트거든요. 이거 제가 이십오 일에 매수 진행했어요. 이십오 일에 매수 진행해서 지금 삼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라는 건, 어, 수익률 정말 좋죠. <laughs> 잠깐 제가 자랑 좀 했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님들께서 유튜브 보면은 에이치엘비, 뭐 넥스트사이언스 뭐 얼마까지 간다, 바로 급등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무조건 매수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 정말 실제로 매수를 하셨는지 저는 되게 궁금해요. 본인들은 매수하지 않고 상승이 나온다, 매수해라 이렇게 말만 하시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만 드리잖아요. 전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은 주주로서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함께 하려는 마음으로 저 또한 이렇게 매수 진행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믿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더 인내를 하시면 백신 승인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시간을 조금 더 기다리면서 인내를 하시면 좋은 결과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질문이 너무 많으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따로 에이치엘비 정보 나눔방을 만들었습니다. 카톡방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룹주 주주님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이치엘비 정보 나눔방 카톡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 바로바로 해드릴 거고요. 이런저런 소통해 드리면서 특히 정말 중요한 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뭐 비공개 자료들과 뭐 이런저런 정보들 제가 입수가 되는 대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립니다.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요, 하단 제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카톡 참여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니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똑같이 문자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이 정보가 있으면 주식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정확한 정보를 빠르게 얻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 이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물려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겁니다. 현재 제 카톡방에서, 어, 추천주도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계좌 보여드렸잖아요. 바이오 리더스.
이십오 일에 매수 진행해서 삼십오 퍼센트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컴투스홀딩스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천랩 십이 퍼센트, 네오위즈는 칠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수익 봤어요. 그리고 에스티팜도 십칠 퍼센트 보고, 자, 이런 종목들 카톡방에 제가 다 말씀을 드린다는 점. 혹시 에이치엘비 비중 백 퍼센트 보유하고 계신 분 계실까요? 어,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요, 어, 이게 승인이 자꾸 늦어지기 때문에 인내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만약 지수가 안정을 찾으면서 반등이 다 나오는데 내가 보유한 에이치엘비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정말 그때만큼 주식하기 어려운 것도 없거든요. 이렇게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요, 비중 관리 해주시면서 에이치엘비 백 퍼센트가 아닌 비중을 좀 줄여주시고 이런 종목들, 상승하는 종목들 함께 매수하시면서 수익을 내주시면 에이치엘비 당장에 수익이 안 나더라도 이겨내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비중이 높으시다면 이런 종목들과 함께 매수를 하시면서 시간과의 싸움 하시면 좋습니다. 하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하단 전화번호로 문자로 받고 싶으시면 문자라고 적어주시고요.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이라고 적어서 에이치엘비 정보 나눔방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에이치엘비를 사랑하는 카톡방 참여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좋은 종목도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어요. 감사합니다.